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2022년 11월 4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저희가 파조기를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배가 많이 들어왔지만 파조기가 많이 없어서 준비를 많이 못했어요. 저희가 지금 오늘 4상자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총 양이 한 80kg 정도밖에 안 됩니다. 80kg 정도 되고 오늘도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도 그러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아래쪽에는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한번 엎어봤어요. 엎어봤는데 지금 아래쪽 보이시나요? 이렇게 사이즈가 오늘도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오늘 좋은 걸로 준비했고요. 일부 파조기를 오늘 왜 이렇게 조금밖에 준비 못했냐면 다른 쪽에 배들이 보니까 이 안쪽에 씨알이 너무 작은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가격은 쌌어요. 훨씬 쌌는데 오늘 그거는 준비를 못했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고객님 받아보시면은 저한테 분명히 혼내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못했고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파조기 오늘도 10kg에 7만원에 보내드리고요. 오늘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정품 조기처럼 막 보여요. 보기에는. 그래도 머리가 깨지고 뜯어지고 한 것들도 좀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거의 뭐 160mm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160mm 사이즈에 가까운 것 같고 160mm 사이즈라면 한 22cm 정도 나오거든요. 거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 사이즈 살집도 좋고 너무 좋기 때문에 오늘 딱 준비하시면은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몇 상자 준비 못했기 때문에 뭐 30분 안에 끝날 것 같아요. 30분 안에 끝날 것 같은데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